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는다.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나무는 모두 그 열매를 보면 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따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곳간에서 선한 것을 내놓고 악한 자는 악한 곳간에서 악한 것을 내놓는다. 마음에서 넘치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너희는 어찌하여 나를 주님 주님 하고 부르면서 내가 말하는 것은 실행하지 않느냐? 나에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것을 실행하는 이가 어떤 사람과 같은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는 땅을 깊이 파서 반석 위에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홍수가 나서 강물이 집에 들이닥쳐도 그 집은 잘 지어졌기 때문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도 실행하지 않는 자는 기초도 없이 맨 땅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강물이 들이닥치자 그 집은 곧 무너져 버렸다. 그 집은 완전히 허물어져 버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전례문에서도 나왔습니다만 기념하고 있는 성인이 어떻게 되죠? 이름이 요한 크리소스토모. 요한이 여러 마치 프란치스코처럼, 프란치스코 성인처럼, 그래서 아시시의 프란치스코냐 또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냐 뭐 이런, 그래서 출생지를 이렇게 같이 붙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요한이라면 세례자 요한이 있겠고, 그 다음엔 사도 요한 이렇게 있죠. 그리고 사도 요한은 또 성경도 쓴 사람으로 알려져요. 복음 말씀을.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기념하고 있는 또 요한 크리소스토모, 또 십자가의 성 요한 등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구분을 하기 위해서 세례자 요한은 그냥 요한이라고 부르고, 또 사도 요한은 뭐라고 불렀습니까? 요왕 이렇게 불렀죠. 그 다음에 또 우리 오늘 기념하는 이 성인은 뒤에 발음도 어려우니까 마침 또 이분의 별명이 금구였어요. 금구. 그래서 그냥 금구야 금구야 이렇게도 과거에는 불렀습니다. 지금도 또 당사자 분도 이렇게 불리는 걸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금구입니까? 말 그대로 한문으로 쓰면 황금금자에 입구자, 황금이빨이라는 얘기죠. 황금이빨.
잇몸이 튼튼하고 <laughs> 임플란트로 온통 다 도배를 해서 황금 이빨이겠습니까? 전혀 그게 아니고 정말로 뛰어난 설교가로, 그리고 당시에 교회가 초세기 교회였는데 그때 이단과의 그런 싸움에 있어서 많은 우리 가톨릭 신자들로 하여금 정통 교리에 머물 수 있게끔 힘줘서 아주 강하게 그리고 아주 논리적으로 잘 설명을 했다고 해서 이 금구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별명입니다. 이분이 살았던 시대는 초세기였는데, 초세기로 보면은 우리 그리스도교가 막 생기면서 공회들이 막 이렇게 있었던 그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사도행전에서 전하고 있는 예루살렘 사도회의가 있고, 그 자리에서는 교회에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누가 교회에 들어올 수, 교회의 문을 자꾸 놓고 하니까. 그런데 이제 뭐 어떤 태생, 민족, 우리로 요즘으로 치면 어느 지역 출신, 뭐 이런 걸로 구분되는 것이, 그것이 제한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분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을 일단 오늘 복음 말씀 그대로 말씀을 듣고 실행에 옮기려고 하는 이들, 그 의지가 있는 이들이라면 어느 지역 출신이든 관계없이 다 받아들이자는 정말로 그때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결정을 한 것이 예루살렘 사도회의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이제 막 이제 그리스도교에 대한 박해가 로마 제국과 함께 시작이 되었죠. 예전에도 한번 이런 공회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다 설명하지 않고 우리 요한 금구 성인에 관련된 이야기, 그 시대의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325년에 니체아 공회가 이제 생겨납니다. 니체아 공회에서 다 이제 이단들이 있었는데 그때 이단이 어느 지역에 꽤 새로 정복한 도시 중심의 수도에 총대주교를 하던 사람이었어요. 꽤 지체가 높은 이였죠. 이 사람은 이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시비를 겁니다. 성자는 하느님과 같은 그런 지위에 있을 수가 없고 아버지 아들이니까 결국에는 그분도 창조된 존재, 피조물에 불과하고 하느님의 파견을 받는 어쩌면 심부름꾼에 불과하다, 이런 표현들을 막 합니다. 이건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고 들으면 마치 이단 신천지나 다른 종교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쪼르륵 빨려 들어갑니다. 예. 정말 그런 것 같고 고개도 끄덕끄덕하고 탄성도 이렇게 뱉어내요.
지금 여러분들도 제 얘기를 들으시면서 빠져들면 안 됩니다. <laughs> 여기에 이제 아타나시오스라는 성인이 나서서 또 그때 당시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니체아 공의회 때 결론을 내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오늘 디모테오 서간에서도 바로 첫 부분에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심판을, 하느님의 명을 받아서 심판을 알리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러면서 바오로 스스로가 자신이야말로 그 첫 번째 죄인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또 한없이 낮추면서 또 인정을 하죠. 여러분들 매일미사책 갖고 계십니까? 한번 매일미사책 앞부분 미사 통상문 부분인데요. 갖고 계시나? 네. 앞쪽을 한번 보시면 9쪽을 한번 펴보십시오. 9쪽. 니체아 콘스탄티노플 신경이라고 우리는 합니다. 니체아 신경에서 결정된 부분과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결정된 부분이 여기에 수록되었다. 그래서 사도신경보다도 훨씬 더 풍부한 우리 교회의 신앙고백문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9쪽의 맨 위에 있는 것, 성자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느님에게서 나신 하느님, 빛에서 나신 빛, 참 하느님에게서 나신 참 하느님으로서 창조되지 않고 나시어 성부와 한 똑같은 본체로서 만물을 창조하셨음을 믿나이다. 그러면서 성자께서는 인간을 위하여, 저희 구원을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오셨음을 믿나이다. 이게 바로 니체아 공의회에서 채택된 결정적인 문헌입니다. 좀 지나고 나니까 이제 또 성령에 관해서 시비를 거는 인간들이 나타났습니다. 성령은 그야말로 성부나 성자하고는 비교가 될 수 없는 그런 하찮은, 그 세 분의 위격만 본다면 하찮은 존재일 뿐이고, 성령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리고 성령에 너무 이렇게 휘둘리지 않다. 그야말로 성부와 성자가 이분들이 가장 중요한 분인데 그냥 하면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하는 그런 존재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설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에 관한 결정문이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확정이 됩니다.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 밑에서 아홉 번째 줄 보시면 또한 주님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똑같은 주님이시고 성부와 성자처럼 똑같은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믿나이다 하면서 성령에 관한 고백을 합니다. 성부와 성령께서는 성부와 성자에게서 발하시고 성부와 성자와 더불어 똑같은 영광과 흠숭을 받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 콘스탄티노플 공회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clears throat> 오늘 복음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리고 특별히 흔들리지 않는 기초공사를 잘 지어야 된다는, 겉으로 봐서는 큰 물이 들이닥치거나 땅이 흔들리거나 이런 일이 없을 때는 오히려 더 호화롭게, 더 빨리, 더 높이 건축물들이 올라갈 수 있지만 결국에는 큰 물이 들이닥치면 기초가 얼마나 튼튼했는지가 그때 가서 다 드러나게 마련이지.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의 기초공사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교리죠. 교회의 가르침에 대해서 우리들이 얼마나 많이 알려고 하고 또 그것에 관해서 우리들이 얼마나 마음을 두고 집중을 하면서 그것을 알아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 말을 듣기는 듣는데 왜 실행에 옮기지 않느냐는 이 말씀, 알아야 실행에 옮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알려고 하는 노력, 그 노력은 이렇게 매번 미사에 참여하면서 우리들의 신앙 고백을 공동체와 더불어서 세상에 선포하고 이제 나아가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복음을 전합시다 하는 것처럼 우리들의 선교 사명과 또 공동체 우리 선익을 위한 그런 우리들의 자선사업 또는 봉사활동 사업에 또 기도활동에 우리들이 함께 참여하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우리들의 실행에 연관되는 것이라 보겠습니다. 우리 단순한 그냥 겉에 복장으로서만의 또는 우리들 형식적인 우리들의 이름만 내건 이런 우리들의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로 살아 움직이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같은 공동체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우리 공동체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기를 넣어주고 또 기쁨을 심어주고 위로를 받고 그 다음에 그 받은 것을 공동체 이름으로 세상에 전하는 그런 우리들이 될 것을 함께 다짐합시다. 오늘 마침 라파엘 천사단 후원 미사를 봉헌하면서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오늘 평화 인사 때 다시 하이파이브를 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그 기와 여러분들의 믿음에 힘입어서 더욱더 우리 라파엘 천사단 분들이 기쁘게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이분들도 활동하고 계시고 또 여러분들의 그 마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그 수혜 가정 또 수혜 대상들에게 분들에게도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조끼 입으신 분들 또 게다가 미사 때 미사 전후로 이렇게 테이블 놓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우리 라파엘 천사단 분들께 여러분께서 정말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한 표정과 또 따뜻한 손길을 그분들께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하지 못한 내 마음을 전달하고 몸으로 다 못하면 나의 마음을 담아서 또 세상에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우리들의 서로가 연대하는 그런 또 다른 형식의 표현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지니고 계시는 정말 선하고 따뜻한 정말 좋은 나무, 좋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씨에서부터 비롯되어서 우리 본당 공동체가 또 우리 신앙 공동체, 우리 나라의 모든 천주교 공동체가 정말로 참으로 기쁨과 보람 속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은총을 우리 함께 청하도록 합시다.